토익 시험이나 자 모의고사를 쳤어요. 자, 근데 모의고사의 가장 큰 장점이 뭔지 아세요, 여러분들? 결과가 상당히 빨리 나오죠. 맞죠? 결과가. 거기에 따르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뭔가의 스스로에 대한 피드백이 있을 수 있는데 그 피드백 자체가 대부분은 부정적이죠. 부정적이에요. 대부분 부정적이죠. 기분 안 좋았을 거예요, 어제. 그죠? 모의고사 치시고. 자, 긍정적 피드백 같이 주셔야 돼요. 긍정적 피드백 같이 주시자고요. 자, 그 피드백을 같이 좀 스스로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여러분들 한 학생의 카톡이 왔어요. 저한테 어떻게 오냐면 어, 한 세 명 정도가 있었어요. 첫 번째, 선생님 망했어요. 이 말이에요. 망했. 예, 망했. 두 번째, 자, 선생님 뭐 제 내 멍충 뭐 대충 그런 내용이었어요. 내가 멍충 이렇게 해서, 자, 그래서 멘탈 바사삭 뭐 이런 것들, 멘탈 바사삭 이렇게가 대, 이런 내용이었어요. 카톡의 내용이. 그죠? 이 학생한테 뭐라고 했냐면 혹시 누구시 그걸 사만 팔천 원을 주고 혹시 했었다면 얼마나 더 멘탈이 나갔겠어요. 자, 긍정적 전환하는 거야 지금. 예, 오케이. 긍정적 전환을 한다고. 이거 제가 좀 잘못 썼네요. 긍정적 전환을 하는 거예요. 부, 부정적인 거 아니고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자면 정말 잘했어요. 이렇게 이야기했어요. 왜? 아니 그 돈 내고 하면 이제 얼마나 좀 멘탈 더 바사삭 나간다고. 돈 아까워 죽을 뻔했어. 사만 팔천 원이면 치킨이 <laughs> 대충 뭐 요즘 물가가 비싸니까 두 마리 이 정도로 할게요. 두 마리, 치킨이 두 마리인데 어제 한 학생은 선생님 제가 공부하는 하는 시간이 좀 부족한가 봐요. 저는 이거 긍정적인 본인에 대한 피드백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이 학생 마치고 하루에 두세 시간 공부하거든요. 근데 사실은 원체 기본기가 좀 많이 없어요. 수능 팔, 구 등급이 수능 일, 이 등급이 되는 기까지 수능의 기간이라면 초중고에 엄청난 시간이 필요하잖아요. 맞죠? 예. 따라잡기가 생각보다는 예, 힘들어요. 그래서 두세 시간을 한다면 아마 이 학생 제가 봤을 때는 한 육 개월, 일 년 이렇게 쭉쭉 해야 돼요. 일 년 더 갈 수도 있어요. 오케이? 그러면 다시 그거를 시간을 두 배로 늘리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 될 거고, 다시 또 두 배로 늘리면 우리가 유튜브에서 이야기한 두 달 만에 팔백 받았어요, 구백 받았어요 라는 이런 이야기가 될 수 있겠죠. 총량이라는 게 정해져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여러분들이 이걸 받기까지, 음, 그 모의고사나 토익 시험에서 점수를 받기까지. 뭔지 아시겠어요? 어, 그래서 자, 좌절스러울 수는 있는데 그로 인한 본인의 어떤 행동, 내가 해야 할 것들에서 빨리 조금 이걸 찾아내셨으면 좋겠어요.